이제 됐다.
안녕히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티브입니다. 지금은 소개해드릴
뭐, 1063명 들어있고요.
하이픽셀 서버 겨우겨우 서버 주소를 알려.
이건 뭐지 이게? 이거 서바이벌에서 이게 NPC를 해보시면 들어가시는 거예요.
헝거게임 서버에 이어 한번 하이픽셀 서버를 해보겠습니다.
코스플레이,
유빈님이랑 방송이 겹쳐가지고요.
모든 사람들이
제가 영어 해석은 잘 모르겠고요.
있고요. 프로파일.
영어 해석은 잘 모르겠어.
아, 홈페이지 같은 거.
저 헝거게임 해봤어요.
뭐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이거 한번 해봤는데 제가 할 만한 건 이거예요.
안녕하세요. 이게 스티브님인데, 제가 아는 스티브님. 스티브 재밌고요.
방송이
이게 사람이 꽉 차면,
유빈님이랑 그게
저요.
스카이워즈입니다. 이거는 어냐면 떨어집니다.
한국이 뭐, 저,
저의 첫 지급템은 이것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시작해볼게요.
이게 첫 지급템이네요. 자,
키는 뭐이 좁은데? 자, 스타팅. 아.
이렇게 해서 갑시다.
스타트, 스타트. 아, 다 보내?
이분 싸웁시다.
아, 다 보내? 아.
오, 그렇죠.
아, 얼마 못 먹었어. 어떡하지?
여러분들, 제가 one kill 했습니다. 제가 one kill을 했네요.
이게 무적 시간이 따로 제한이 돼 있어요.
무적시간 1분 아니에요?
1분 시간이에요, 1분. 몇 초? 저, 와우.
오, 눈덩이. 이분 눈덩이가 나죠?
네? 아, 그렇구나.
오, 눈덩이 이분 놔두고 가셨어.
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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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눈덩이가 은근히 꿀인데 이게.
잘했어.
그거 죽이면 번개쳐요.
뭐야? 하는 거 좋네.
제가 거기에서 헝거게임 서버에서 학살하고 다녔죠.
와우.
다른 사람을 빨리 죽여야 되는데.
이게 먹는 게 중요하네. 여기요, 님 참고로 말하자면 먹을 거 먹으면 피 차요. 저분이 저기 있네.
자, 저 활을 구하면
나무 캐면 되죠, 여러분들. 블록이?
어?
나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나무를 캐면 되고요.
여러분.
내려가면서 계십시오. 저는 도끼가 있어서 편하네요.
아하, 아하, 아, 어. 나이스! 죽였고. 오, 죽였어, 사람을. 내가 사람을 죽이다니. 오, 활이다!
아유, 선거 게임. 아!
<laughs> 여러분, 내가 죽이러 갑니다.
아, 똥이 맞아서 죽었어. 이게 헝거 게임인가? 왜 영어를 잘 몰라서요? 아, 튕겼어요. 죄송해요. 아, 또 이거 오류 걸렸나?
여러분, 하이픽셀 서버 재밌어요? 제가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사실 안 남겨줘요. 제가 새로운 멤버를 모집했는데요. 도개님이라고 저의 친구분이 있어요. 그분을 이제 이제 크루로 모실 거예요.
톡심업, 톡심업, 톡심업,
가끔씩 방송에
탁심업, 탁심업님. 안 돼!
방송 여러분 옆에 소음이 있으니 조심하세요.
안 돼! 안 돼! 데스매치 1분 남았어, 2분.
아, 님 죽었죠?
미스터 머 펄로님이 절 킬을 했네요.
데스매치 할 때는 도망.
자, 여기 이 사람들은 플레이 어게인 다시 한번 하고 엔더맨 스폰을 타고 있는 사람은 여기 선택하고 back to home.
저는 옆에 소음이 들릴 수 있는데
다시 spawn 장소로 가요.
아, 목소리가 아까 방금 이제까지 안 들렸나요?
저기요!
6초, 5초 남았네.
자, 어디 가볼까요? Build
3, 2, 1. 아, 이거 그 미니게임이네요, 이건.
build on in 5 everyone that And the build.
아예 모르고 이거 했네.
Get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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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여러분은 말 그대로 대부분 이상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냥 주제에 맞는 주제에 맞는 거를 만들어야 돼요. 주제를. 아, 주제를.
아!
그 주제에 맞는 그림을 그려야 돼요.
나 노란색이 진짜인 줄 알았어.
곡괭이. 어? 곡괭이? 곡괭이? 이거 뭐가 없네.
님 지금 뭐해요?
빌드배틀이요.
그래요? 5, 7.
곡괭이?
아!
자, 곡괭이는 잘 못 만들어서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저는 이해해주세요.
에이, 어떡해. 오! 게임 모드 됐어, 나.
그런가?
아, 아깝다.
아, 이렇게 해야겠다. 너무 넓으니까 이걸로.
여러분들, 저는 빌드 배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막대기를
제가 여러분들 빌드 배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Build battle, build battle,
가운데 놔서 이거 채워줘.
build battle, build battle. 여러분들, 빌드 배틀입니다.
그리고 다이아몬드가 있어요.
여기 사람들이 있네. 호잇.
A, B, C, D, A, B, C, D, E.
나도 서 있을래. 유후. 나갔다 올게요. 뮤직 박스네. 유비님이랑 방송이 겹쳐가지고
어흠, 어흠. 어흠, 어흠, 어흠.
옆에 소리가 들릴 수 있어요. 주의해주세요. 저 여기 우선 로비 타운부터 해보죠.
저기요!
로비가 되게 이쁜데? 와! 와, 여기 이긴 사람들 동상이 있어. 우와.
뭐야, 이거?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여기 크리퍼 쿠키님도 있네.
이런 거를 채워.
여기 잠바. 모르겠고, 둘은. 이렇게 있는데, 한번. 여기는 제가 올라갈 겁니다.
아직 시간은 넉넉하니까 이게 약 2분 30초 남았고
이렇게. 이거 2편까지 찍을 거예요. 안 부셔지네요. 부셔지는데 안 계속 블럭을 리젠되네요.
물론 기분 못 만들었지만 어쨌든 비싸죠?
저 빌드 배틀 계속 할게요.
어머, 이게 뭐지?
13명 들어왔네요.
참, 어쨌든 곡괭이만 밟으면 되니까.
뮤직 박스 빠다라.
아, 이분 새롭게 만드시네?
철곡갱이가 제일 좋지 않아요? 님 다곡 만들었어요.
방금 만들었어요.
제가 해달라면 영어 해석 좀.
이거하고 못 보고. 뭐요?
이거 뭐야? 이거 영어 해석 좀. 저랬네?
뭐야? 뭐야? 프로즌스요? 몰라! 상대신이 오빠.
응?
그냥 막 설치해요. 여러분, 1분 10초 남았어요.
저기 동상에 있던 분 아니야? 그럼 다른 거 하죠, 여러분. 나갔다가 들어와가지고 빌드 배틀 다시 갑니다.
이게 저는 오류가 있어요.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저는 오류가
아, 튕겼네요.
정설도 있기 때문에 에픽 뭐 스파탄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때 제가 튕겨요, 자꾸. 튕기고 막 이상한 데 스폰이 돼가지고 이상하게 TP 돼가지고 약간 애매한 현상이 있을 수 있어요. 아, 이거 뭐야. 저는 굉장히 기다리고 있어요. 자, 24초. 10초가량 남았어요. 20초가량 남았어요.
영어 해석 좀. 해석 좀. 해석 좀. <coughs> 해석 좀.
고.
해석 좀 빨리.
펭귄.
펭귄. 여러분들 너무 어렵습니다.
아, 고. 좋아요. 저는 생각된다니까. Good.
이게 아니지, 펭귄은. 펭귄, 검은색, 검은색.
어,
검은색, 검은색. 여기 있다.
저기요!
근데 아까 보셨어요? 방금 청금석 블록 위에 묘목이 심어졌어요.
안 돼. 어, 왜 이러냐고. 저, 저, 저,
이게 눈. 괜찮아요, 여러분들. 그럴싸해요, 여러분들. 상대팀 엿보죠. <laughs> 이분은 아무것도 안 하셨어요, 지금.
저,
이분은 진짜 이상해.
저, 정말 왜 그래요?
야, 이분 뭐냐? 이분이 그나마 제일 낫네.
주세요, 주세요. 아, 뭐야? 안 돼요.
이게 사람 위에 왜 심어지지?
뭐지? 어, 이거 뭐지, 이거? 인사법, 인사법.
자기가 그렇게 안 주니까.
여기
근데 3분 남았어요. 아직 여유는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오케이.
2편에서 뵙죠. 그러면 뿅.